인사이트 이하영 기자. 탁월한 실력과 함께 훈훈한 외모로 주목받는 얼짱 배구선수가 있다. 올해 20살 된 임성진 선수가 바로 그 주인공이다. 지난 7일 배구선수 임성진 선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제천산업고등학교 배구부 졸업식 모습이 담긴 사진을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부모님들이 참석한 가운데 친구들과 함께 졸업식 단체 사진을 찍고 있는 임성진 선수 모습이 담겨 있다. 얼짱 배구 선수로 유명한 임성진 선수는 키 큰 배구 선수들 사이에서도 우뚝 솟은 193cm의 장신으로 역대급 기럭지를 자랑한다. 배우 김수현을 닮은 무쌍 눈과 오똑선 코, 소멸할 것 같이 작은 얼굴로 여심을 강탈하는 훈훈한 외모로 팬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다. 여기에 운동으로 다져진 탄탄한 몸매는 바로 런웨이를 걸어도 될 정도로 모델급 비주얼을 폭발시켰다. 임성진 선수는 지난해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상에서 배우 못지않은 훈훈한 일상사진으로 화제를 모으며 인기 스포츠 선수로 이름을 올렸다. 올해 성균관대학교에 입학하는 임성진 선수는 고교 졸업반 중 각 대학팀에서 노리는 어급 선수로 언급되기도 했다. 고등부 최고 윙스파이커로 손꼽히는 임성진 선수는 앞으로 대학 배구에서 남다른 활약을 펼칠 것으로 기대감을 모으게 한다. 훈훈한 외모와 더불어 배구 선수로서 탁월한 역량을 보여주고 있는 임성진 선수의 일상사진을 소개한다. 몰라보게 더 예뻐진 왔다. 장보리 비단이의 폭풍성장 근황사진 10일 장왔다. 장보리 비단이가 훌쩍 자라 순정만화 주인공 같은 소녀로 성장한 근황사진이 공개됐다. 4년 전 너무 예뻐 세제레로 난리났던 얼짱아기 한소율 양 근황사진. 얼짱아기로 누리꾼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던 한소율 양의 여전히 사랑스러운 일상사진을 모아봤다. 이하영 기자.